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홍근입니다.
네, 신수용입니다.
네, 신수용의 뉴스레이더 시작하겠습니다.
네.
예, 오시느라 수고했습니다.
아, 오늘 걸어오는데요.
예, 예.
땀이 많이 나더라고요. 모처럼 걸었더니.
아이고, 아주 뭐 건강을 다지겠다고 해서 <laughs> 예, 버스보다는 기차를 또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건강 삼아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날이 무더워졌어요. 걸어서. 예. 시청자 여러분 건강 조심하십시오.
네.
네.
자, 오늘 보니까 6월 24일이니까 내일이면 또 6.25네요.
그렇습니다.
예.
74주년이 됐죠.
아, 6월은 호국 영령의 달 그래가지고 예.
또 6.25가 있었던 정말 동족 상잔의 그런 달이기도 하죠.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예. 내일 경건한 또 하루가 됐으면 합니다.
네. 네.
자, 오늘은 제목이 국민의힘 당대표 선출 어떻게 되나.
네.
예, 어제 저 교회 끝나고 나오는데 그때 2시 정도 됐나?
네. 네.
그때 딱 한동훈 당대표 이래가지고 딱 떴더라고.
맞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했나 했더니 나경원이는 1시에 이미 했더라고.
네. 네. 네, 네.
<laughs> 그리고 원희룡이는 또 끝나고 한 3시 정도에 또 뜨고, 야, 그래서 야, 이 사파전이 되는 거구나.
오늘 3시에. 네네네. 했죠. 네.
예. 그러니까 이 시간대별로 착착착 되고 윤상현만 21일 날 한 것 같아요.
앞서서 했죠. 네. 며칠 전에 했죠.
예, 예. 자, 그래서 결국에 이제 당권 주자들이 어제부로 사파전이 됐다. 이렇게 된 겁니다.
네.
그러니까 한동훈, 윤상현, 나경원, 원희룡 이렇게 된 겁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 자, 그러면 주로 이제 내용이 어떤지에 대해서 한번 이제 해야 되는데, 자, 순서를 먼저 말씀드리고 제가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분들 또 한 사람 한 사람 연구를 또 많이 하셨잖아요.
아, 그렇죠. 네, 네.
예, 이제 그런 얘기도 좀 나눠야 되고, 아, 내용들이 연구를 한 걸 보니까 재밌는 내용들이 많네요.
네.
예, 그런 얘기도 좀 나누고, 후보들 이미지, 또 앞으로 일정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이 내용은 또 신수영의 뉴스창이라 그래서 이세종 경제 회장으로서 또 거기에 이제 열심히 또 올리고, 뭐 보면은 최신 뉴스 반짝반짝한 것들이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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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근데 또 그 신수영의 뉴스 레이더는 동영상이니까 이거는 MBC급 방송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유튜브니까.
예, 그러니까 여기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네, 그렇죠.
유튜브가 요즘 공중파보다 한 개 위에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아, 알죠. 알고 있죠.
MBC 전체의 광고비보다 초등학교 다니는 아이가 운영하는 그 유튜브 한 개가 광고비가 더 많아요.
아, 네, 수익이 높죠.
예, 한 사람이. 예, 그 정도로 유튜브가 지금 활성화돼 있고 제일 위에가 있어요.
네, 네. 아, 저도 아는데 세종 연서 지금 초등학교 다니는 5학년인가?
<laughs> 예. 네.
그 친구가 1년에 한 15억 개인적으로 번다고 그래요.
그 친구가 돈을 꽤 많이 벌어요. 네. 예, 예, 예.
유튜브만 해서. 네.
지금 MBC가 4천억 원이거든요. 그 매출이.
네.
예. 근데 그 위에 간 친구들도 있고, 뭐 지금 대한민국에서 1조 이상을 가져오니까 그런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죠. 네.
자, 그건 그렇고, 자, <laughs> 윤하고 누가 덜 친하냐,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핵심이 그거였습니다. 어제 기자회견에서 내가,
<laughs> 예, 예. 요 한번, 요렇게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렇게.
네.
예, 누가 더 친하냐.
더 편하냐.
예.
제가 21일 이후에 제가 여기 있는 몇 분들하고 통화를 했거든요.
아, 예, 예.
했는데 공교롭게도 뭐 윤상현 의원도 나는 2021년도 10월 달에 대통령 선거 전에 이미 주호영 의원하고 캠프에 들어가서 일을 했던 사람이다.
음, 예.
그래서 안철수와 단일화를 내가 주장해서 성사시켰던 사람이다.
아, <laughs> 예.
그러면서 윤석열 정부와 함께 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 어제 얘기했던 나경원 의원 역시 우리가 재집권을 하려면 우리가 대통령과 각을 세워서 안 된다 그랬죠.
네. 네. 음, 네. 네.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나는 대통령과 굉장히 친하다. 이거는 사적인 부분도 있고, 그러나 공적인 부분은 우리가 할 말을 다 하는 그런 그 정당이 돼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해서 그렇죠.
예. 그렇죠.
원희룡은 뭐 대놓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아, 윤 대통령하고 함께 가야 된다.
네.
원팀이 돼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던 것이 특성이 있는 겁니다.
네, 네, 네.
어제 그게 요지했었어요.
음. 자, 예.
그렇습니다.
자, 우선 여기 제일 첫 번째 보니까 한동훈.
한동훈.
이야, 그다음 윤상현, 나경원, 원희룡인데 요 한 분 한 분에 대한 얘기를 좀 한번 좀 해주시면 재밌을 것 같은데.
네. 아, 이 재밌는 얘기를 한번 할까요?
예, 예, 예.
이 네 분 다 모두 서울대 출신입니다.
예.
아주 수재들입니다.
그러네 보니까, 예. 완전 인재들이네, 정말.
윤상현 <laughs> 의원만 사회학부 경제학과를 나왔고, 한동훈, 나경원, 원희룡 이분들은 전부 법학과, 공법학과를 나온 법대 출신들입니다.
<laughs> 예. 음. 네. 네. 아, 그렇죠.
네. 그런데 한동훈, 윤상현, 나경원 이 세 사람은 충청도와 직접 본적이거나 고향이거나 연고가 있습니다.
네. 네. 아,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 같은 경우는 한동훈이는 청주 한씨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청주 한씨고 또 아버지가 저걸 하셨던 분입니다. AMK 한국법인 회장을 했어요.
아, AMK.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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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외국을 그렇죠.
뭐 외국계 회사인데 거기는.
외국을 가게 되니까 어린 유아 때부터 청주에서 살았습니다.
음.
그래서
음. 아, 그래서 운호초등학교 나왔단 말이 나오는구나.
네네네. 수동 성당에서 세례를 받았고 독실한 캐톨릭 신자죠.
네. 음. 아, 그렇구나.
그리고 윤상현 의원은 여러분 알다시피 충남 청양인데 아버지가 공군사관학교 출신입니다.
예. 어, 그래요?
네, 공군사관학교 출신으로 한국투자신탁 회장도 하시죠.
<laughs> 음.
근데 개인사가 좀 있기는 합니다.
음. 네.
뭐 전두환 대통령 이순자 여사의 따님인 전효선 씨와 결혼을 했다가 나중에 신격호 씨 동생 신준호 씨 그 푸르밀 회장의 따님 신경아 씨와 재혼을 해요.
아, 예, 예, 예. 헤어졌죠. 예. 맞아요. 예.
네, 그런데 이분은 충청포럼이라고 하는 회장도 맡을 만큼 충청도 사람으로 뭐 널리 알려져 있죠.
음.
나경원 씨는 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네.
나경원 씨는 충북 영동이 본적입니다.
아,
아버지가 동작구에 가면 홍신학원이라고 있어요.
홍신학원. 예, 예.
예, 뭐 고등학교, 고등학교 뭐 다 뭐 어린이집까지도 다 있는데 지금 뭐 동생이 친동생, 여동생이 셋이 있는데 큰 동생이 거기 홍신학교 어린이집 이사장이죠.
예, 예, 예. 예.
일하고 있고 또 저분은 충청도에서 엊그제도 우리 모임이 지난주에 있었는데 백수회도 나왔었어요.
어, 그렇구나. 예. 네.
백수회라고 그래서 백제의 미소 모임인데 충청도 모임에도 나왔습니다.
음. 네네네. 예.
공교롭게 이런 분들이시죠.
음, 음.
그래 이제 한 분 한 분 소개를 할 기회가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이분이 누구냐, 한동훈이 누구냐라는 얘기를 소개하고 싶기도 합니다.
네. 음. 예, 예.
네네.
지금 한 사람 한 사람도 이미지를 다 하다 보면 한 시간 정도 해야 되니까 간단하게라도 한번 했으면 좋겠네요.
간단하게, 예.
예, 예.
한동훈은 여기서 운호초등학교를 다니다가 5학년 때 서울 신동초등학교로 옮겨서 현대고등학교 나오고 서울법대를 갔는데요.
예. 야,
이분은 아주 대학교 4학년 때 사법시험에 합격을 합니다.
네.
그래서 사법연수원 27기, 사법시험 37기인데 곧바로 부산지검, 서울중앙지검, 대검, 대검 검사로 가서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최태원, 그 다음에 정몽구, 이재용, 뭐 동부제강에 있는 회장들을 다 구속시키는 재계의 저승사자라고 알려져 있죠.
네. 음. 네. 그렇죠. 예.
한동훈이한테 걸리면은 다 감옥 간다라는 사람인데 또 재직 중에 양승태 대법원장, 또 전군표 국세청장, 또 우리 잘 아는 박근혜, 이명박 전 대통령 이런 분들을 다 구속을 시켰던 분들이에요.
음. 하하, 예. 음. 네. 네. 이명박 대통령. 그렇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좌인가 이런 얘기도 나오는 얘기, 예, 예, 예.
예. 친박 쪽에서 나오고 있죠.
그런 얘기가 있어요.
윤석열, 한동훈이는 왜 이런 보수 우리 정당에 와서 이러느냐.
예, 예, 예. 예.
혹시 여기에서 무슨 조개 껍데기에 숨는 식으로 숨어 있다가 다른 것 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지만 보수는 보수지요.
그리고 오해를 좀 받고 있죠. 예.
다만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공과 사는 다르니까 공적인 업무, 검사로서 역할은 다 했을 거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채상병 특검도 강하게 주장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작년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한 2020년 5월 17일부터 법무장관을 하다가 작년 12월 21일까지 법무장관을 해요.
예. 예. 그렇죠.
그리고 나서 12월 26일 국민의힘 총선을 위한 비대위원장을 맡아서 4월 10일까지 비대위원장을 한 다음에 두 달 쉬었다가 이번에 나오는 거고요.
네. 네.
윤상현 씨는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굉장히 합리적이고 온건주의자입니다. 이분이 대체 공휴일을 만들었던 분이에요. 윤상현 씨가 우리가 아는 대로 공휴일과 겹쳤을 때 대체 공휴일을 만들었던 분인데 개박하죠.
아, 그래요? 네.
미국에서 박사학위까지 다 받았던 분인데 이분한테는 정치적인 운이 초창기 없었어요. 세 번 떨어졌다가 2008년도쯤에 국회의원이 한 번 됐고, 그 다음에 2012년, 2016년, 2020년 왔는데 2016년과 2020년도에는 2016년은 박근혜 파라 그래서 책임을 지라고 그래가지고 친박들이 물러나는 바람에 무소속으로 나와서 당선이 됐어요.
아, 그렇구나. 예, 예. 아,
인천 남구 을에서. 그 다음에 2020년도에도 거기서 공천을 못 받았습니다. 새누리당에서. 미래통합당에서 못 받고 무소속으로 나갔다가 당선된 뒤에 다시 복당을 시켰죠. 그리고 나서 이번에 5선에 나왔던 분이고, 나경원 의원은 원조에 이 이회창 씨가 두 사람을 끌어들이는데 97년도에 나경원 씨를, 그리고 2002년도에는 원희룡을, 전부 다 두 분 다 그 판사 검사 출신 아니겠습니까?
예. 네. 네. 음, 아, 그렇죠.
이분들이 다 이회창 맨들이에요. 키즈들이에요.
그러네. 예, 예.
뭐 구상찬이라든가 뭐 이런 들 몇 분들이 있습니다만은, 이분들이 나경원 씨는 아까 말씀대로 그렇게 해서 탄탄대로로 처음에는 비례대표로 갔다가
음. 아니, 원래 대선 출마급인데 이번에 불출마 선언했다 그러는데 그 정도로 강하게 윤 대통령, 아, 강한 보수.
했죠. 네. 강한 보수예요. 이분이 국회에서 문재인 보고 문재인의 수석 대변인 노릇 좀 그만하세요 해가지고 그때 파란이 있었던 분 아니겠습니까?
아, 그러네.
아주 강경보수예요. 근데 이분한테는 호불호가 있습니다. 좋아하는 사람은 엄청 좋아하고 싫어하는 사람은 엄청 싫어하는데 최근에 그 남편도 지금 현재 서울 고등법원 부장판사인데 대법원장급이죠.
네. 네. 음, 예.
지금 부장판사고 따님이 김윤아라고 있는데 장애인이 있어요.
그렇죠. 예, 예.
장애인을 선거에 유세에 데리고 나왔다가 또 상대의 공격을 많이 받았죠. 저 이수진 <laughs> 더불어민주당 후보로부터 장애인 딸을 또 표몰이 하려고 하고 다니냐 하는 얘기도 있었지만 그런 건 아니었고 저분은 처음부터 끝까지 내 아이도 장애인인데 엄마의 마음으로 장애인을
맞아요. 예, 예, 예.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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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사진이죠.
우리가 평등하게 우리 법을 만들어야 된다고 했던 분입니다.
예.
남편 오른쪽이 그 김재호 심지어 고법부장 판사죠.
네. 음,
네.
네.
근데 그 한때 뭐 저 오마이뉴스인가 어디에서 강남 성형 뭐 나경원 의원이 성형하느라고 뭐 얼마를 썼다, 2억을 썼다 뭐 이런 얘기 했었을 때 그때 아주 명언을 남긴 분입니다.
1억을 썼다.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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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김재호 판사가 무슨 얘기냐.
음,
그때 서울중앙지법 판사였는데 이것이 막 검찰의 수사에서 명예훼손이다 아니다 막 할 때 나재호 판사가 검찰에 빨리 그거를 법원으로 빨리 기소를 해라.
예. 음, 네.
왜 몇 달씩 가지고 있느냐.
음,
이래서 뭐 거기에 무슨 상거에 개입, 참 사건에 개입했다고 했을 때 저분이 하신 얘기가 내가 남편인데
음, 아, 김재호 판사가? 예, 예, 예.
남편이 가족을 돌보는 건 당연한 거 아니냐. 내 아내의 문제를 당연히 남편으로서 확인하는 게 뭐가 잘못됐느냐 하는 명언을 남겼습니다.
그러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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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전에 그 노무현 대통령이 내가 대통령 하겠다고 해서 좌파였던 우리 처갓집을 다 버려야 되겠느냐, 배우자를 버렸냐고 똑같은 그런 뉘앙스를 줬던 사건이 있었고요.
아, <laughs> 예, 그러네. 예.
원희룡 뭐 국토부 장관은 잘 아신 대로 수재입니다.
음,
이분은 굉장히 어렵게 살았던 분이고 아버지가 뭐 쌀 가게도 하고 고무신 가게도 하고 뭐 과자 가격도 과자 상가도 했어요.
그렇죠. 예, 예.
그런 가게도 했는데 이분이 서점을 하다가 아버지가 망했습니다.
네.
그랬는데 그 재고된 책을 다 읽었어요.
아,
원희룡이. 그래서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고 중문에서 살다가 제주 중문에서 살다가 처음으로 제주 제1고등학교라고 제주 시내로 처음 나가서 공부를 했던 분인데 1992년도
어, 네.
대입 학력고사였어요. 예비고사도 아니고 수능도 아니고 그때 전체 수석을 했습니다.
예, 예, 네.
그 사진이 아마 어디 있을 겁니다.
그랬다 그랬. 예. 예, 요거는 지금 요 사진은 아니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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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밑에. 예, 그런데 그렇던 뭐, 예, 이겁니다.
요거죠, 요거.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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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수석 합격을 한 거고 또 서울대를 <clears throat> 전체 수석으로 합격을 해서 저기 나오는 밑에 사진이 서울대학교 입학식에서 가장 오른쪽 사람이죠.
이야. 예, 요거고. 네.
그 위에 동그라미 사진이 있는 것이 이게 입학생 선서를 하는 겁니다.
<laughs> 예. 아,
그랬던 사람이 <laughs> 1982년도 했네요.
예, 대입학력고사, 예.
82년도, 92년도가 아니라 82년도로 정정을 하겠습니다. 근데 서울대학교에서 가다 보니까 전두환 정권이 들어서서 광주 5.18 사건이 나고 또 서울대에 들어와 있던 전경이 같은 여학생의 그 신체를 만지는 걸 보고 운동권으로 들어섭니다.
네네네. 음, 아, 음,
운동권에 들어서 8년간을 운동권에 일을 해요. 그렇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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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서도 이 사람이 뭐 경찰의 조사도 받고 뭐 구금 상태도 가고 별짓 다 했는데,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런 구속은 안 됐어요.
음, 음,
그러면서 뭐 위장 그 근로자, 노동자로 해서 영등포에서 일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
음.
8년간 운동권 생활을 하다가 네, 4학년 때 고시에 패스를 합니다.
아, 그랬구나. 예, 네, 네.
사법고시에. <laughs> 그래서 아주 천재라는 소리를 들었던 분인데, 네, 지난번에 K 제일 먼저 2022년도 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선 과정에서 제일 먼저 승복을 하죠.
맞아요. 예, 예, 예. 네.
나는 졌다.
음,
나는 대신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안철수 씨가 합쳤던 그런 것까지 왔습니다.
음, 예.
네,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는 바람에 예, 뭐가 있냐면은 예, 이제 그러면은 어떻게 앞으로 경선을 어떻게 치를 것이냐라는 얘기가 있겠죠.
자, 이 후보 일정들이 이제 나와 있잖아요. 그죠? 여기 지금, 여기 보면 친윤에 유리한 경선 룰.
그렇겠죠. 네.
당대표와 최고위원은 어떻게 선출하나. 이게 뭐 80대 20, 50대 50.
네.
그 황우여 대표는 80대 20으로 만들었죠.
80대 20.
예.
왜 그러냐면 작년 3월 8일 날 김기현 대표를 3월 8일 날 뽑았습니다.
예, 예. 아, 맞아요.
김기현 대표를 뽑을 때 전부 당원만, 일반 국민 없이 100%를 전부 당원의 투표로만 뽑았거든요.
아, 그렇죠. 예.
100%. 이때 저 누구를 다 주저앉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연판장 돌리고 나경원이를.
예, 예, 예.
그래서 대통령실에서 압력을 넣어가지고 그때 뽑은 게 확실합니다.
아, <laughs> 그래?
그런데 이번에 한동훈 쪽에서 요구하는 건 국민의 의견을 많이 담아달라.
아,
국민의 지금 눈높이로 같이 가겠다는 것이니까, 국민의 눈높이를 가겠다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50대 50으로 가달라 했는데 이 부분을 놓고 지금 의혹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네. 예. 아, 결론이 아직 안 났습니까, 그럼?
맞죠. 윤석열 대통령실에서 50대 50은 안 된다.
네. 어,
당원들 한동훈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누구는 그러던데 높으니까 50대 50을 80대 20으로 낮춰서 한동훈이한테 좀 불리하게 만들어졌다라고 해서 이거를 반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아. 감사합니다. 이게 여론조사가 좀 나와 있잖아요.
예.
예. 그거 좀 이따 좀 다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네네네.
예.
그래서 80대 20으로 만들어졌고요. 8월 23일 날이 전당대회입니다. 꼭 한 달 남았습니다.
그러네.
8월 23일에 앞서서 7월 19일부터 20일까지 당원들이라고 그래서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일반 당원, 그 다음에 권리당원, 책임당원이 있어요.
예, 예, 예. 네. 네.
그 세 가지 당원들을 19, 20일 날 투표를 하고 만약에 모바일 투표를 하는데 만약에 참여를 못했던 분들은 또 저 21일, 22일 ARS 투표를 이렇게 하도록 돼 있습니다.
네. LS. 예.
그리고
그러니까 모바일 투표를 안 했던 분. 예. 예,
모바일 투표는 안 하는 분들한테 이렇게 <clears throat> 줬죠. 그렇게 하면서 이제 나머지 여론조사는 바로 여론조사는 7월
예. 21일에서 22일.
2일 이거는 국민 여론조사를 하는데
예. 예, 일요일 날에서 월요일까지네.
예, 통상적으로 세 군데 여론조사한테 맡겼습니다.
예.
뭐 코리아 리서치나 뭐 이렇게 리얼미터든지 뭐 한국갤럽이라든지 하여튼 더 있겠지만 리서치앤리서치라든지 있겠지만 세 군데를 가려서 그 중에서 제일 높고 낮은 건 아마 자르고 이렇게 가지 않을까 뭐 방식이 있겠죠.
아, 네. 예, 예, 예. 예, 예, 예.
이렇게 갈 것이다라고 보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자, 그럼 여론조사 한번 좀 들어가 볼까요?
네.
네.
여론조사는 우선 여기에는 소개가 지금 안 된 부분이 데일리안 여론조사인데, 데일리안 여론조사에서는
안 됐죠? 아, 데일리안. 아, 요 그림 보니까 요건 황교안 대표가 있는 거 보니까 김기현 대표 작년이네.
이건 작년, 이게 작년에 천하람이, 안철수, 김기현이, 황교안 이렇게 넷이 출마했는데
예, 예. 안철수, 천하람, 예, 예. 야, 벌써 이게 2년, 벌써 이게 1년이 지난 거네.
1년 훨씬 지났죠. 작년 38.
아, 38 전당대회였으니까.
예, 왜냐하면 이때 당심 89, 100%로 했었던 것이 이거였거든요.
예,
그래서 말이 좀 생겼지요.
그러네요.
그랬던 것인데, 이게 그때
자, 이제 데일리안 그거 한번 좀 발표해 주시죠. 어떻게 나왔나.
데일리안 것은, 뭐 크게, 예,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론조사 나온 거. 예. 예.
데일리안 거는,
우선은 제가 이제 듣기로 한동훈이가 56%까지 갔다는 얘기 있거든요. 예.
데일리안에서는 한동훈이 56%, 그리고 2등이 유승민인데 9.0%.
예. 유승민?
예.
아, 그때 당시에.
그 당시 그때 유승민이 출마 21일 날 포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게 20일 날 조사한 겁니다.
예, 예.
여론조사 공정에서 한 건데 그렇게 나왔고요.
그렇구나. 예, 예.
그리고 이제 민심으로만 해서 보니까 민심, 이거 당원 투표고 민심으로 보니까 한동훈이가 28.8%, 유승민이 28.7%로 비슷했어요. 근데 유승민이 들어갔고 20일 날 바로, 예, 엊그제 바로 4일 전에 한 겁니다.
아, 이게 지금 몇 년 된 거니까, 그러니까. 요번에? 오, 유승민이가 여기 왜 나와, 근데?
근데 유승민이가 이때까지는 출마를 포기를 안 했거든요.
아, 그랬구나.
그래서 그때는 넣어야 되거든요. 유력인자도. 거기는 완전히 반윤 아니었습니까?
아, 그래, 완전 반윤이죠.
그런데 그래서 한동훈과 유승민 두 사람의 싸움으로 봤었어요.
예.
처음에 친윤과 반윤이었죠.
맞아.
한동훈이를 친윤으로 쳤다면, 그리고 반윤석열은 저 유승민이라고 보고 있어요.
아,
이번에 선거에서도. 이게 황우여
네, 요겁니다. 예, 예, 예.
네, 이게 비대위입니다.
예, 6월 19일 날 한 거네.
여기서 네, 이게
예, 예. 경선 룰을 그때 확정한 거잖아요, 이게.
경선룰 이게 자리 확정하는 자리인데, 이게 보면 왼쪽에 성일종 사무총장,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네. 예, 예.
그다음에 이게 나머지 이제 비대위원들이신데 황우여 의원이 왼쪽에 두 번째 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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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서 아까 말씀대로 어떻게 하면은 당을 살리고 재집권을 하고, 그에 앞서 제일 지금 코앞에 닥친 문제가 잠깐입니다.
네.
이제 얼마 안 남지 않았어요. 세종시장을 비롯해서 전국의 시장 도지사 선거가 곧 닥쳐요.
아, 그래서 그러네요.
1년이면 이제 앞으로 1년 앞이면 이미 준비가 됩니다.
이야, 그러네요.
이번에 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지방선거를 끝나고 나면 8, 9개월쯤 되면 대통령 선거입니다.
네. 아, 그렇게 되네.
그렇게 코앞에 닥쳐 있습니다.
예, 예.
올해 빼고는 이제 곧바로 닥치는 문제인데, 민주당이 이미 거의 다 이런 지방선거에 간 체제 준비를 다 해놨어요. 바닥 밑에까지도 풀뿌리까지도 이미 조직화를 다 시켜놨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저 나경원 어제 의원이 우리는 지금 긴박하다. 아주 우리는 절박한 상황이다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그 부분입니다. 서울뿐만 아니라 세종도 마찬가지예요.
예.
대전도 마찬가지고. 세종 같은 경우는 이 바닥 시민단체 40개 단체가 이미 쫙 깔려서 안 된다, 최민호는 꺾자.
아, 그런 여론이 또 나옵니까?
이미 조직화가 다 돼 있어요. 아니, 조직화가 됐다니까요.
아, 조직화가 됐다고.
여론이 아니라. 네, 그래서
이야, 그건,
문제가, 그러면 민주당에서는 그래서 8명이 지금 우리가 누가 나와도 최민호를 이긴다 할 만큼 조직화가 돼 있는 상황이니까.
그거 좀 깊숙하게 한번 좀 다루도록 하죠.
한번 다루더라도 그런 상황에서 정말 긴박하기 때문에 당 대표를 잘 뽑아야 된다.
예, 예. 네.
누가 전체 국민을 이끌고 갈 것인가.
네.
카리스마 있게 갈 것인가. 국민의힘다운 보수 우파로 갈 것인가. 여기 지금 네 분한테 달렸다는 얘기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네요. 예.
물론 이 외에도 출마 안 하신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만은 이분들이 내가 용기 있게 내가 총대를 메고 나가겠습니다. 저 한동훈 비대위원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더 정치를 공부를 하려고 했는데 가만히 두고 보니까 안 되겠다.
네. 아, 그래요?
이게 할 말도 다 못하고 국민의힘이 대통령한테 이거는 이렇게 하시는 것이 옳겠습니다.
음, 아, 예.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주도적으로 끌고 나가야지 그렇지 않으면 안 되겠습니다. 왜 대통령실에서 이런 부분을 관여합니까?
네.
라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사람이 없어서 내가 다시 나올 수밖에 없다.
아, 예.
두 달을 참았다가 나왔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근데 이제 아까 원희룡과 저 나경원은 이분들은 물론 다 아시는 대로 나경원과 조국 여기는 같은 반이었었어요.
알겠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그게 또,
유승민이 참 저 누구야, 유시민도 마찬가지고요. 다. 근데 유시민은 물론 경제학부이기는 한데, 사회학과이기는 한데 이게 동기들입니다.
그러네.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다 서울대학교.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서교 고시원에서 나경원 의원과 거의 고시 공부를 같이 했어요.
아,
이때 아마 남편 얘기는 안 하는데 남편도 공교롭게도 그 고시, 동시에 부부가 동시에 고시 합격한 것은 유일무이하게 나경원과 김재호 판사예요.
아,
이때 윤석열이가 1년 먼저 됩니다.
그러네.
같은 고시원에서 1년 먼저 돼요.
아, <laughs> 그러네.
네. 그래서 고시 공부를 하는데
근데 뭐 82년, 79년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던데,
79학번, 윤석열 79학번, 나경원, 원희룡 82학번.
음, 나는 82학번. 아, 그렇게 되네.
그래서 고시촌에서 나경원 의원한테 어린 후배지만 나여사를 윤석열 씨가 호칭이 나여사였었어요.
<laughs> 그래. 예.
나여사 뭐 그런 얘기를 나경원 씨가 저한테 들려줍디다.
어, 그랬구나. 아, <laughs> 예.
그런데
저,
어찌 됐던 이제 시작이 됐어요.
네, 시작됐죠.
시작이 됐는데 저는 걱정되는 것이 그겁니다.
예.
여기에서 만약에 균열이 생기면 분당 사태도 날 수가 있어요. 저는 그걸 걱정합니다.
아, 그래요?
네. 만약에 여기서 제3자의 개입이 있다거나 보이지 않는 손이 작용을 해서 특정 후보를 주저앉히거나 특정 후보를 뭐 도와주는 무엇이 드러나면 특정 후보를 중심으로 해서 공공연하게 분당도 할 수 있다.
아, 예.
한 75석 아니면 80석 정도가 떨어져 나와서 새로운 당으로 만들어져서 새롭게 치를 것이다. 용산을 버릴 것이다. 용산 대통령과 결별할 것이다라는 얘기도 아주 정말 무서운 얘기죠.
이야, 아니, 대통령의 성공이 나라의 성공이다라고 얘기한 사람이 누구죠?
다 얘기한 제가.
예?
다 뭐 나경원 다 마찬가지죠.
다 마찬가지다.
다 그랬는데 공정한 레이스가 안 되면,
<laughs> 알겠습니다. 예, 공정하게 할 겁니다. 예.
하게 되면 그렇게 된다는 얘기도 어제 제가 국회를 갔었거든요. 국회하고 제가 주말에서 일요일 사이에 금요일부터가 있었거든요.
아, 그러셨구나. 예. 음, 예.
서울에 제가 가 있었습니다.
음, 아, 예, 예.
그래서 여기 저 김구 저 백범 기념관도 갔었고, 그다음에 우리 경복궁도 갔었고, 광화문 일대, 뭐 그다음에 남산타워, 그다음에 국회 일대를 제가 다녀왔습니다.
예.
근데
아, 예전에 기자 시절 그, 예, 그걸 다 밟고 오셨네.
<laughs> 네, 청와대도 가봤고요. 근데 거기서 여러 기자들이 모임이 있었어요.
예. 아, 그랬구나.
우리 청와대 출입기자들, 전직 출입기자들 모임이 있어서 갔는데 거기서 그런 아주 아주 무서운 얘기들을 많이 들었죠.
예. 알겠습니다. 음. <laughs> 알겠습니다.
예.
자, 오늘은 그 국민의힘 당대표 이 이제 선출 어떻게 하나라는 제목이지만 사실은 네 사람이 당권 경쟁을 한다는 4파전 당권.
대표님 한 가지만 제가 우리가 7월 23일 날 보수당에서 국민의힘이 있는데 또 한 달 후면 얼마 남지도 않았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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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곧바로 8월 18일 날 민주당도 있습니다.
음.
지금 민주당 문제도 이재명 대표의 그 당헌 당규 중에 예규를 둬서 연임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예규에 뒀어요.
그렇구나. 예, 예, 예. 그랬죠. 예.
그렇죠? 그런데 연임이 거의 확실시되는 과정에 있고요. 꼭 해야 됩니다. 거기는 이재명 대표로서는 사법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당대표를 맡아야 되는데 친문 조직인 이인영, 거기도 충북 제천분이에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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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음. 예, 예, 예.
이인영이 전대협 의장, 1기 의장 아니겠습니까?
네.
저 임종석이가 3기고. 그래서 이런 전대협 출신들 중심으로 해서 아마 이인영 의원을 이재명의 맞수로 출마를 할 거다라는 얘기가 돌고 있어서 더 한번 상황을 보다가 우리가 뉴스창 레이더, 뉴스레이더에 한번 다뤄보는 걸로 했으면 합니다.
아, 그렇구나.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신수영의 뉴스레이더. 오늘은 국민의힘 당대표 선출 어떻게 되나. 예, 4파전 아주 아주 세심하게 잘 다뤄줘서 감사드립니다.
네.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